저는 사업관계로 알게 된 신도생님을 통해 상제님 진리를 접했습니다. 이후 고향 마두도장 유포감님과 이포감님을 만나면서 도장 방문도 여러 번 했던 것이지요. 하지만 이십 년 동안 기독교에 심취했던지라 신앙 결심을 하기까지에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했습니다. 갑자기 일이 생겨 도장에 가는 것을 포기해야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유포감님과 이포감님의 격려 덕분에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지 못하게 하려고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손길이 작용했구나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. 사실 기독교 신앙 한참 전 우연한 기회에 증산도 도생의 안내로 도장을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. 앞으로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이 될 것이며 특히 문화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. 당시 책임자가 저에게 해준 이야기였는데 믿기 어려워 얼떨떨했던 기억이 납니다. 하지만 최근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때 들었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. 제가 입도하게 된 것은 조상님에 대한 보은 문화가 제 마음을 흔든 덕분이었습니다. 상제님 진리에 첫 발을 내딛는 심정은 무겁지만 새롭게 펼쳐질 인생 제이 막이 기대됩니다. 앞으로 열심히 신앙하겠습니다.